굿모닝 태국의 셋째 날이 밝았습니다 벌써 3일이 지났네요 왔고 어제 잤고 오늘 왔췄고 일단 지금 대충 어디 었고 밥을 먹으러 회장을 하러 가겠습니다 믿을 수 없는 풍경 호텔 바로 앞이 블루누들 있거든요. 블루누들 가서. 잘생겼다. 우리 오롱이가 모델이 있네 워마이가 커피는 비싸요 재밌는 동네는 아니야 좀 아무 생각 없이 있기 좋은 여행지 같아요 그냥 릴렉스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뭐하지? 아, 코끼리를 봐야 되나 뭐가 좋을까 코끼리를 보면 뭐가 좋을까요 코끼리를 보면 <끼리> 필터 처음 가지고 왔거든요 구독자님들이 꼭 챙기라고 그래갖고 노란색으로 변했어 Oh 그냥 또 걸어 봅니다 음. 아 이게 다 알리에 판단 말이야 어제랑 다른데인가? 오니타이 오니타이 아. 너무 많지. 이 a m b é m c o i go? Okay. Mm -hmm. s o n t e 그이 p a y t o k e 방 o 이거는 좀왜 이렇게 많지. ч а с i d 샀습니다. 엄청 안까고 주네. 좋은건가 어, 10만원 저 사람들한테 큰 돈인데 리얼이에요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와 미쳤어요. 너무 맛있어. 아이 기대도 안 했는데. 뭐든 기대를 하면 안 돼. 우리 집 1층에 있는 거랑 똑같아요. 같이 여어 이어... 이게 맛있네. 면이 음. 누들 이 맛있어. 파이아거 먹어보겠음. 태국 오이는 맛이 없네요. 응? 음. 아! 양념을 안 묻혔었어. 진짜 많이 묻어. 이만큼이 닭밭이야. 이쯤 먹고. 나못 먹겠는데? 큰일 났어. 내쏭 땀을 안 먹었네 생각해 보니까 지금 처음 먹읍니다와 세상에 <목소리> 재밌게 놀았고. 나 아, 이제 파크무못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어디로? 바로. 로그. 오, 파크라무사 아, 완전 오리지널 로컬 푸드. 감리디아. 고맙아세요세요 와. 한국 사람. 어, 한국 사람이에요. 차 <목소리> 예. 아, 너 no, you know, yeah. 이름 뭐야? 이름? 응. 오성 오성 차이. 사고 Let's try. This <목소리> is five e r right? 타이 s s Cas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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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a s s a a a s a s <laughs> 저는 패틀리입니다 어, 반갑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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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줌마 바빠, 아줌마 바빠, 어줌 바빠, 바빠, 아줌마 바빠, 아줌마 바빠, 바크 바빠, 사빠바 바빠, 비비비비 피카 박크라모사 언젠간 나오겠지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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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이안오 마이 갓녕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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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Wait, wait. Why are you laughing like that? Oh, be careful. I <laughs> I'm so happy. Go, go, go. Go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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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yeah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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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Mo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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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re.

Hello! Kiss oh. you? you? What? Hello! Why? Ah, okay! I'm waiting my friend! Oh, thank you! <laughs> 1, 2, 3, god! What the hell? What the hell? What 오~~~ 우 요. 그자 이제 또 그럼 술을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 쪽으로 안녕.